방금 전 특검 입장은 강제 구인 지휘를 이행하지 않는 서울구치소 너네도 엄중히 책임을 묻겠다.
어. 대박 사건.
아.
그럼 윤석열이 그냥 개끈으로 묶어가지고 끌고 나와야지.
할 수 있는 거 다 해야죠. 그러니까.
윤석열 나와! 뭐 이 정도는 했냐 이거야. 그 정도는 했냐 이거지.
그렇게 안 했, 그렇게 안 했어요.
윤석열 나와가 아니라.
당연. 아마 이랬을 거예요.
음.
삼육일칠 님.
어,
아, 아,
대통령님.
대통령님 그럴 것 같아.
어, 대통령님.
아.
그냥 추측컨대.
아, 기백 있게 해야지.
대통령님.
아이 뭐 내가 가서 뭐하나 이거 뭐 나가서 말도 안 할 건데 뭐.
알겠습니다.
아, 그 와중에 둘이 꽁트하는 줄.
제- 제가 다 말하겠습니다.
어. 아니 저녁에 그 돈가스나 좀 더 넣어줘 그거.
아, 제가 넣겠습니다.
그래 그래.
예.
아, 변호사님 오늘 기분 좋아 보이시네.
아.
근데 이 김현우 서울구치소장 이자가 윤석열이 구속된 다음에 진급해서 이쪽으로 왔더라고. 이게 누군가가 큰 그림을 그리고 윤석열이가 일, 이쪽으로 올 거를 대비해서 뭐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하는 개인적인 또 의심해봅니다.
오.
요새 제가 의심병 환자라서.
예.